영성의 바람아 불어라 찬양하겠습니다.
영생의 바람아 힘차게 불어라, 신명나게 불어라. 이 나라 민족 속에 불어라 불어라, 온 세상 땅끝까지 불어라 불어라. 이 시대를 깨우자. 생명의 바람아 불어라. 찬양은 믿음을 깨우라. 내 속에 있는 영역의 기도 거쳐라. 찬송의 바람아 힘차게 불어라, 신명나게 불어라. 이 나라 민족 속에 불어라 불어라, 내자. 불어라 불어라, 한민족을 깨우자. 생명의 바람아 불어라. 찬양은 믿음을 깨우라. 확신과 기쁨 영적 찬송을 거쳐라. 성령의 바람아 할렐루야 힘차게 불어라, 신명나게 불어라. 이 나라 민족 속에 불어라 불어라, 예수를 전파하자. 불어라 불어라, 종교를 깨우자. 생기의 바람아 불어라. 찬양은 믿음을 깨우라. 영역의 충만 성령의 말씀을 거쳐라.
할렐루야. 한 곡 더 부르시면서 가져온 예물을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어두운 길 헤매일 때에 주님은 날 부르셨네. 세상에 가치 없는 노래 부를 때 주님 날 구원하셨네. 아멘. 이 세상 노래 다 해도 내 맘엔 기쁨 없지만 그러나 이젠 찾았네. 신실한 나의 노래를 주님의 사랑, 주님의 은혜 내 생명 바쳐 늘 노래해. 가시밭 험한 곳도 찾아가서 주님을 노래 부르리. 내 주여 나와 함께 하시어서 늘 찬송하게 하소서. 아멘. 이 세상 노래 다 해도 내 맘엔 기쁨 없지만, 아멘. 그러나 이젠 찾았네. 신실한 나의 노래를 주님의 사랑, 주님의 은혜 내 생명 바쳐 늘 노래해. 험하고 어두운 길 헤매일 때에 주님은 날 부르셨네. 세상에 가치 없는 노래 부를 때 주님 날 구원하셨네. 이 세상 노래 다 해도 내 맘엔 고맙지만 그러나 이젠 찾았네. 신실한 나의 노래를 주님의 사랑, 주님의 은혜 내 생명 바쳐 늘 노래해.
할렐루야!
아멘.
이 시간에 하나님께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간절하게 우리가 두 손 들고, 우리가 지금까지 수십 년을 신앙생활하고 우리 하나님의 가장 귀한 뜻은 한 영혼을 구원시키는 것. 이 세상에 아무리 많은 부귀영화를 누리고 바벨탑을 쌓다 할지라도 그것은 하루아침에 다 무너지고 마는 거예요. 예수님 재림할 때 우리는 신부된 모습으로 예수를 맞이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저와 여러분, 예수님의 마지막 지상명령은 가서 제자 삼는 일이에요.
아멘.
믿지 않는 영혼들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이거보다 더 귀한 일은 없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삼창하시고 한 이, 삼 분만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삼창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감사합니다.
알고 있는 것이 말이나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주나
강바라바살레카와살레카와샬레카와샬레카라.
주여 주나 살아계셔 나라 카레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나 살아계셔 나라 카레스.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기적이 일어날지어다.
아버지 나 살아계셔 나라 카레스 러셔네스.
기적이 일어날지어다.
주나 살아계셔 나라 카레스 러셔네스.
믿는 자들에게 따르는 표적이 일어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어자나 살아계셔 나라 카레스.
오늘 하나님께서 이 집회를 열게 하여 주시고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주나 살아계셔 나라 카레스 러셔네스. 주나 살아계셔 나라 카레스. 어자나 살아계셔 나라 주나 살아계셔 나라 카레스.
영광의 교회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일으켜 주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살아계셔 나라 카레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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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주여 살아계신 나라 카레스를 신내스.
영광의 교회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께로 하나 되게 하여 주시고 모두가 전도할 수 있는 능력 능력자들로 역사하시고 키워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주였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아멘.
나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살아계신 나라 살아계신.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아버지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자, 자, 아프신 분은 아픈데 손 얹으시기 바랍니다. 자, 문제가 있으면 가슴에 손 얹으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 각자의 부위에 손을 얹었습니다. 예수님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고 이 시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고 기도하면 나을지어다.
아멘.
목청이 아프시고 목이 부으신 분이 예수님으로 고침받았습니다. 허리의 통증은 사라졌습니다. 왼쪽 발가락 세 번째가 아프시면 지금 펴졌습니다. 주여, 성령의 능력으로 역사해 주심을 믿습니다.
주여. 아버지.
전도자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고 전도할 영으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아멘.
축농증으로 오시면 예수님으로 고침받을지어다.
아멘.
우울증으로 고통 가운데 있는 모든 불신앙의 세력들은 묶음을 놓고 떠나갈지어다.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주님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높임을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오카와스키베셜 지금 여러분 가운데 방언이 안 되시면 앞으로 나오십시오. 방언이 터지면서 안진뱅이가 일어나거든요. 할렐루야. 제가 앞으로 오시기 바라면 무슨 문제든지 성령님께서 해결하십니다.
아멘.
부모님이 오시면 같이 와 주십시오. 제가 안수할 겁니다. 할렐루야. 자, 앞으로 나오시면 지금 바로 방언을 주십니다. 우리 계속해서 찬양 한 곡 더 같이 부르겠습니다. 할렐루야. 어, 예, 여기 앞에 앉으세요. 제가 안수하겠습니다. 다 방언 해줄 거예요. 낮에도 다 방언 받았습니다. 자, 방언이 터지면서 귀신이 나갑니다. 할렐루야. 아픈 상처들이 치료됩니다. 오카와스키베셔리. 자, 이 찬송 일 절만 드리겠습니다. 주님은 날 부르셨네. 세상에 가치 없는 노래 부를 때, 아멘. 주님 날 구원하셨네. 이 세상 노래 다 해도 내 맘엔 기쁨 없지 않을. 그러나 이젠 찾았네. 진실한 나의 노래로 주님의 사랑, 주님의 은혜 내 생명 바쳐 주여 삼천가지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오 살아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여 주께서 대답 주시라.
아버지 아버지 살아계시나라 아버지 살아계시나라 카레스르신데스 아버지 살아계시나라 카레스 살아계시나라 카레스.
혹시 죄를 범하실지라도 사하셨나이다. 내 이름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우르우르가 떠올라도 치라던 광채를 바라리. 너희가 나가서 회방에서 소망까지 뛰어갈지어다.
오 주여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치료의 영으로 역사하시고 성령의 영으로 말까마라바까라바꼬리야 올레카바로 나사렛 예수를 켜바사레 샬라리 오르바샬레 켜바샬레 켜바샬
영광 돌려주옵소서. 오늘은 계셨나라 카레스르신데스. 오 주여 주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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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계셨나라 카레스르신데스. 주여 아멘 아멘 아멘.
랄랄랄랄랄랄랄
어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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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라스 계셨나라 카레스 주여 나스 계셨나라 카레스 주여 나스 계셨나라 카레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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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랄랄랄랄랄랄 성령의 영으로 캄바라바카라바야 계속하세요. 계속해서 방언으로만 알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나사렛 예수님의 카라바샬레 카바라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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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계셨나라 아버지 나 살아계셨나라 카레스르신데레스. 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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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그리스도 예수 바라바라신나라 카레스르신데레스.
성령의 영으로 역사하시옵소서. 캄바라바카라바카라바카라 나사렛 예수님의 카라바카라바카라
아버지 아버지 주여 아버지 성령 충만한 역사에 주옵소서. 주여 나 살아계셨나라 아버지 나 살아계셨나라 카레스.
나사렛 예수님의 흑암의 권세는 물러갈지어다.
아버지
캄바라바카라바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레카바라
아버지 나 살아계셨나라 카레스르신데레스. 오 주여 나 살아계셨나라 카레스. 주여 주여 주여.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흑암의 권세는 물러갈지어다.
오 주여 주여 오 주여 나 살아 주여 나 살아계셨나라 카레스.
모든 영혼의 그라카라바샤라리 카라바샬레 교리야 우리 몸에 붙어있는 더러운 귀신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묶음을 놓을지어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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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살아.
묶음을 놓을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니 흑암의 권세는 물러갈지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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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모든 질병은 떨어져 나갈지어다. 주님 함께하시고 성령으로 이 시간 치료하시고 예수 이름의 권세로 명하노니 모든 악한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오 주여
모든 불신앙의 세력도 떠나갈지어다.
아멘
아버지 모든 붙어있던 더러운 병들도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묶음을 놓을지어다.
아멘
묶음을 놓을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묶음을 놓을지어다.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 영광의 교회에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밤에 모인 이곳에 성령으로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아멘
모두가 성령을 받고 방언을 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귀한 역사가 오늘 영광한 교회에 함께할지어다.
아멘. 아멘.
능력이 함께할지어다.
아멘.
축복이 함께할지어다.
아멘.
오카와세 계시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많은 수때 영적으로 고난을 받은 자매님이 예수님으로 놓임을 받았습니다.
아멘.
코에 축농증으로 고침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으로 고침 받을지어다.
아멘.
당뇨병으로 오시면 예수님으로 치료 받을지어다.
아멘.
다리를 절룩거리고 오신 분 예수님으로 고침 받을지어다.
아멘.
척추 네 번째 뼈가 튀어나오신 분 지금 들어가시면 계십니다. 예수님으로 고침 받을지어다.
아멘.
왼쪽 귀가 울리시면 고침 받을지어다.
아멘.
하나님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이름으로 명하니 흑암의 권세는 물러갔습니다.
아멘.
오늘부터 전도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오늘.